안녕하세요. 이월에도 돌아온 와인앤모어 행사 추천해주는 남자 와추남 단입니다. 이번 이월 와인앤모어 행사 테마는 사랑을 가득 담은 와인 액츄얼리입니다. 오늘도 이월 행사 상품 중에 꼭 사야 할 상품들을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와인앤모어 이월 행사에는 와인뿐만 아니라 맥주, 위스키 등 다양한 주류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가오는 이월 십사일 발렌타인데이에 즐기기 좋은 와인부터 설날에 가족들과 식사를 하면서 즐기기 좋은 주류들을 와인앤모어 매장에서 만나보세요. 행사 기간은 이월 삼일부터 삼월 삼일까지 한 달간 진행됩니다. 네, 이월 와추남에도 아주 특별한 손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상품 소싱팀의 마스코트라고 하네요. 우리 허서진 파트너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세계 엘앤비에서 상품 소싱을 담당하고 있는 허서진입니다. 어, 저희는 해외에서 판매되는 다양한 주류, 다양한 상품들을 구입하는 역할을 하는 팀이라고 소개할 수 있습니다.
정열의 나라 스페인에서 온 바로 이 모나스테레오 리제르바라는 와인이거든요. 이게 병부터 상당히 좀 고급스럽지 않아요?
어, 너무 예쁜데요, 매트한.
네, 너무 예쁘죠.
음,
네, 스페인 같은 경우는 와인 숙성 등급에 따라서 크리안자, 리제르바, 그랑 리제르바로 나뉘는데, 이거는 이제 이제 오크통에서 어느 정도 숙성 단계를 거치고 나왔기 때문에 이제 리제르바라는 어, 단어를 이제 병 라벨에 어, 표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것도 한번 시음을 해볼까요? 확실히 리제, 리제르바 등급이어서 그런지 약 탄닌도 어느 정도 있고, 색깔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은 이제 숙성된, 그리고 맛도 되게 이제 농익은 풍부한 그런 향과 맛을 가지고 있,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뭐 어떤 음식이랑 좀 먹으면 좋을 것 같으세요?
저는 뭐 육류 종류나 아니면 진한 소스를 가진 음식이랑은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음, 이 와인의 가격은 놀라지 마세요. 만 팔천구백 원입니다.
네.
네.
어, 대박인, 진짜 가성비 좋은.
네, 진짜 가성비 좋죠.
음, 음,
이제 리제르바 등급이고 퀄리티도 좋은데 만 팔천구백 원, 이만 원이 채 안 되는 가격에 구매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수량이 이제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조기 품절될 수 있다라는 거를 한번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이 와인을 드셔보고 싶으신 분들은 행사 시작하는 이월 삼일 당일날 빨리 가서, 어, 득템하시기를 네, 바라겠습니다. 내추럴 와인이네요. 어, 이 와인은 슬로베니아의 한 와이너리인 카바이라는 와이너리에서 만든 십이 피노라는, 어, 와인입니다. 그러면 이게 내추럴 와인인데 이제 오렌지 와인이라고도 제가 봤거든요.
네네.
내추럴 와인과 오렌지 와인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음.
내추럴 와인은 말 그대로 친환경적인 농법을 사용해서 와인을 재배하는 방식이고요.
음.
오렌지 와인은 어, 오렌지로 생산한 와인이 아니라 침용 단계에서 씨와 껍질, 채로 오랜 시간 동안 천천히 침용을 하면서 오렌지 빛깔이 약간 물들어 나온 듯한 와인을 표현하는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카바이는 내추럴 와인이면서 오렌지 와인이기도 한 거네요.
네네.
네. 그럼 여기 십이 피노라고 되어 있는 건 혹시 어떤 건가요?
카바이 십이 피노는 피노 그리지오로 만든 와인이고요.
이 와인은 좀 상쾌한 그린애플의 향과 꽃향이 덧입혀져서 그런 상큼한 경쾌한 풍미를 가진 와인입니다.
네, 시음하기 전에 보통 저희가 화이트 와인은 차갑게 해서 많이 먹거든요.
네.
요거는 지금 저희가 실온에 보관을 했어요. 왜 그런지 이유를 간단하게 좀.
어, 저희 카이, 카바이 winemaker인 장미셸 모렐이 방한을 했을 때 특별히 이 시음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준 적이 있는데 잘 만들어진 화이트 와인일수록 상온에 두고 먹을수록 그 풍미와 와인이 가진 요소들이 더 잘 살아난다고 하더라고요.
음, 잘 만들어진 화이트 와인은 실온에서 먹어도 그 풍부한 과실향을 잘 느낄 수 있다라고 어, 와인메이커가 직접 얘기를 한 거네요.
음, 네.
그럼 한번 시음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시기 전부터 색깔이 흔히 화이트 와인에서 볼 수 없는 약간 오렌지 빛깔, 이게 참 오묘한 맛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음,
일반 화이트 와인에서 느낄 수 없는 향들이 좀 많이 나고 있거든요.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내추럴 와인에 입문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반대로 또 내추럴 와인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 모든 분들한테 만족을 줄 수 있는 와인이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네. 어, 네. 음,
그래서 상당히 퀄리티가 좋은 와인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행사가가 상당히 놀랍습니다.
음,
이렇게 잘 만들어진 내추럴 와인이 가격이 사만 구천구백 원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그 평소에 그 내추럴 와인이 궁금하셨다? 오렌지 와인이 궁금하셨다? 그러면 이거는 무조건 드셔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시원하게 드셔도 되고 저희처럼 실온에 드셔도 되고 정말 어떻게 먹어도 만족을 줄 수 있는 그런 와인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상당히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세 번째 와인은 제가 정말 강력하게 자신 있게 추천해드리는 와인이고요. 가브리엘 애슐리라는 어, 와이너리에서 만든 가브리엘 애슐리 나파밸리 까베르네 소비뇽이라는 와인입니다. 어, 이 와인은 저희가 와인앤모어 단독 상품으로 출시를 했어요. 한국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신상 와인이고요. 대한민국에서 only 와인앤모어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이번 이월 행사 상품 중에서도 제가 꼭 추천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가지고 나와봤고요. 강력 추천드리는 이유가 있겠죠.
음.
가성비가 아주 좋고 퀄리티도 아주 좋기 때문에 한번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꼭 시음을 한번 또 한번 해볼까요?
네네.
나파 와인의 장점이자 단점이 있어요. 그게 바로 되게 진한 초콜릿 향이라든지 진한 바닐라 향이라든지 진한 오크 향 때문에 나파 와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 그런 너무 강한 향들 때문에 나카, 나파 와인을 조금 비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음, 음, 음. 네. 네.
근데 요거는 특이하게도 프렌치 오크통과 미국 오크통을 조금 적절히 섞어서 숙성을 시켰기 때문에 적당한 밸런스를 잘 맞추고 있는 와인인 것 같아요. 평상시 미국 와인이 너무 강하다, 너무 독하다라는 생각이 드신 분들이었다면은 요거 드셔보시면 아마 생각이 조금 바뀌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뭐 이 정도 와인 퀄리티면은 제가 보기엔 가격이 뭐 십만 원 가까이 되는 와인들에서나 이 정도 퀄리티를 볼 수 있거든요.
네.
요 가격은 어, 얼마일 것 같으세요?
어, 전 최소 칠만 원?
삼만 사천구백 원이고요. 행사가 세 가지의 장점이 있네요. 와인앤모어에서만 만날 수 있다는 장점, 퀄리티 좋은 나파밸리, 그리고 밸런스가 잘 맞는 나파밸리를 즐길 수 있다는 장점, 그리고 가격이 저렴하다는 장점.
네. 음, 음, 네.
이것도 역시 꼭 드셔봐야 될 이월의 행사 상품으로 어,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이제 와추남 추천 상품은 맥주예요.
네.
이쁘죠, 되게.
오, 진짜 저 패키지 보고 너무 감탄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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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감성 느낌인데 그 맥주의 종주국이라고 할 수 있는 독일 맥주인데 우리가 생각하는 독일 맥주랑 조금 느낌이 달라요.
진짜 갬성. 음, 음,
고전적이고 클래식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데 요거는 그런 독일 맥주의 퀄리티에 아까 말한 요즘 트렌디한 감성을 입힌 새로운 느낌의 우리 젊은 분들이 좋아할 수 있는 새로운 느낌의 맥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음,
어, Friday, Saturday, Sunday 이렇게 구분을 해놨거든요. 혼술로 먹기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한번 시음을 해볼게요. 프라이데이는 우리 흔히 아이피에이라고 얘기하죠. Indian Pale Ale 스타일인데, 어, 약간 미국식 아이피에이가 아니라 상당히 밸런스도 잘 맞고 그리고 약간 고소하면서도 끝맛은 살짝 달콤한 그런 느낌이 나는 금요일날 하루를 마무리하기에는 딱 좋은 네, 맥주인 것 같네요.
네. 음, 음, 네. 아, 그쵸.
그러면 이번에 이제 Saturday.
네. 앞에 아이피에이를 마시고 마셔서 그런지 좀 더 고소한 맛이 돼요. 어.
어, 좀 더 저는 깔끔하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음, 네.
토요일날은 약간 쉬어가는 느낌?
음, 네.
그러면서 깔끔하면서도 이제 고-, 고소하게 이제 맛을 잡아주는 느낌이라고 들었고요.
음,
캔 색깔과도 상당히 잘 어울리는 느낌인 것 같아요. 약간 퓨어한 화이트 느낌의, 어, 맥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어. 음,
다음은 이제 선데이.
과일향이 좀, 네, 두드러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과일향이 좀 많이 나고 맥주도 잘 못 드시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 그런 쌉쌀한 맛 때문에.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페일 에일 스타일이고요. 조금 과실향이 풍부하고, 어, 탄산감도 조금 있어서 맥주를 잘 못 드시는 분들, 씁쓸한 게 싫으신 분들은 요 선데이, 어, 맥주를 드셔보시면은 상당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음,
아무래도 크래프트 맥주들은 가격이 저렴하지는 않아요.
음, 음, 네.
우리가 편의점에서 흔히 네 캔에 만 원에 구매하는 그런 프리미엄 맥주들이랑 조금 다른 퀄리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또 너무 비싸면 또 와추남에서 소개를 해드렸겠습니까?
네. 음, 음, 그쵸.
세 캔에 구천구백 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어,
Sunday, Friday, Saturday 세 가지 상품을 구천구백 원에. 어, 뭐 맥주라서 수량이 조금 넉넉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맥주 같은 경우도 워낙 인기 있는 상품들은 금방 소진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꼭 미리 가셔서 맥주도 구매하셔서 집에서 꼭 드셔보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월 행사 상품들을 미리 만나보고 시음도 해봤는데, 어, 사진 파트너님 어떠셨어요?
어, 너무 재밌었고, 또 사야 될 상품만 이렇게 꼭꼭 집어서 알려주셔서 너무 좋았어요.
네.
음.
이게 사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소개해드린 상품 말고도 아주 다양한 가격대의 상품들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월 행사도, 어, 저희 와인앤모어 매장에 방문하셔서 꼭 여러가지 상품 구경도 하시고 구매도 하시고 그런 시간 가지셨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와추남이었습니다.
Do you want to?
I'm 와추남. 어, 삼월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